Customer Portal에서 로그인하려고 하는데 접속이 차단되었다는 알림이 나오는 경우라면 고객 아이디 추가 설정에서 해당 아이디가 사용 중단 상태는 아닌지 확인해 주셔야 하고, 해당 아이디와 연결된 거래처가 사용 중단되어 있는 건 아닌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먼저 고객 아이디 추가 설정 메뉴에서 아이디가 사용 중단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부터 설명드릴 텐데요. 다음과 같이 Customer Portal에서 싱싱마트라는 아이디를 이용해 로그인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관리자에 의해 접속이 차단된 아이디라는 알림이 뜨는 경우라면 ERP로 로그인 후 Self Customizing, 기타 관리 시스템, 고객 아이디 추가 설정에서 해당 아이디가 이렇게 사용 중단 처리되어 있진 않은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사용 중단 처리가 되어 있는 경우라면 체크하고 이렇게 재사용 처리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Customer Portal에서 다시 로그인 했을 때 다음과 같이 로그인 후 해당 기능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Customer Portal 아이디가 사용 중단 상태가 아닌데도 접속이 차단되는 경우라면 해당 아이디와 연결된 거래처가 사용 중단 상태는 아닌지 확인해 주셔야 하는데요. 먼저 고객 아이디 추가 설정 메뉴에서 싱싱마트 아이디와 연결된 거래처명을 확인하고 재고원 기초 등록, 거래처 등록 메뉴에서 상단의 서치 버튼을 클릭하고 사용 중단된 거래처를 검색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싱싱마트 거래처가 사용 중단 처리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체크해서 해당 거래처에 대해 이렇게 재사용 처리해 주시면 Customer Portal에서 싱싱마트 아이디로 로그인해 해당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